연 매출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
매출은 한 8억에서 10억 사이 합니다. 부부 두 사람이 시작한다 그러면은 7, 8천만 원 정도 보장은 되려고 보는데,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경북 성주 가야산 기슭에서 경성 표고버섯 농장 원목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농장 면적이 어떻게 됩니까?
농장 평수로 한 8,000평, 하우스는 한 35동.
35동에서 표고버섯만 하십니까?
예, 참나무 원목을 표고버섯 합니다. 경성 표고버섯 하는 것보다 참나무 박차고라고 더 알려져가 있지. 참나무에서 이제 박차고 나온다 그래가지고 우리 브랜드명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표고버섯은 언제부터 키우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했죠. 3대째 했으니까. 저는 이제 엄마 뱃속에서부터 표고버섯 보고 자란 거지.
성주에서만 하셨습니까?
아니요, 예전에는 산에서 움막 짓고 버섯을 다 따먹고 나면은 또 산으로 옮겨 다녔어요. 근데 지금은 이쪽 자리에 한 지는 한 25년 됐습니다. 한 군데 정착한 지는.
이 하우스가 25년 전부터 지었으면 이게 가장 제일 기본적인,
단지 산의 자연 기후를 맞추기 위해서 차광막만 햇빛만 가려주는 거예요.
지금이 12월 달인데요. 지금 시기에 버섯이 좀 달려있는 게 정상입니다.
종자는 저온성인데 요거는 10월 달부터 따고 막바지에 추워가지고 크는 상태가 굉장히 더딥니다.
표고버섯이 저온성, 중온성, 고온성이 있습니까?
예, 보통 세 가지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대표님은 세 가지를 다 하시나요?
그렇죠. 저희는 세 가지 다 하죠.
연중 생산을 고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종류에 따라서 뭐 맛이라든지 향이라든지 그게 달라지나요?
여름에 더울 때 크는 거는 아무래도 덜 단단하고, 저온성이 주로 이제 늦은 가을, 봄에 이제 많이 나는데, 그때가 버섯 육질도 아주 좋고 적정하게 이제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참나무 농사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참나무 원목 재배버섯은 참나무를 보통 12월달, 1월달 내에 이제 벌목을 해서 두 달 정도 말렸습니다. 보통 이제 3, 4월달에 종균을 접종을 합니다. 접종하고 난 뒤에 18개월에서 24개월 배양을 시킵니다. 보통 한 2년 걸리죠. 그러고 이제 그 다음 해 봄이나 가을부터 이제 수확을 합니다.
참나무에서 하는 이유가 있나요?
표고버섯 고유의 이제 향이나 맛이 좀 깊죠. 참나무의 요 진액을 그 양분을 해서 버섯이 크는 거죠. 먹어보시면은 산에서 나는 자연산 송이 그 맛이 향이 향긋하게 나죠.
국내에서는 이 전통 방식으로 하는 게 10%도 안 남았네요.
예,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 되죠.
표고버섯은 거의 1년 내내 한겨울만 빼고 수확이 가능한 건가요?
이제 한여름에는 생산은 가능하지만은 수확을 휴면시킵니다. 더운 날씨에 버섯이 크면은 웃자라기 때문에 깊은 향이 조금 떨어집니다. 육질도 단단하지 못하고 해서 7, 8월 달에는 수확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7,000평 35개 동에서 1년에 나오는 표고버섯 수확 양이 얼마나 됩니까?
한 50톤 가까이 나옵니다.
대부분 어디로 판매되나요?
거의 인터넷 판매를 하고 지역에 있는 백화점, 이마트 이런 데 해외로 수출.
주로 어느 나라로 수출됩니까?
싱가포르, 홍콩, 프랑스, 미국, 일본 이렇게 나갑니다.
대표님, 표고버섯 분야의 신지식 농업인이고 마이스터이시더라고요.
예. 예, 예.
와, 그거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이제 열심히 하니까 나라에서 또 인증서를 주네요. 보니까.
자기만의 어떤 기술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종균을 제가 직접 배양해서 농사 짓는데 품질을 고르게 일정한 규격품이나 상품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이제 종균을 직접 이제 만들어서 한다 하는 그런 기술적인 면에서 아마 신지식을 제가 받은 것 같습니다.
대표님 농가처럼 이렇게 종균 기술을 보유한 농가가 국내에 몇 개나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직접 하면서 농사 짓는 분은 제가 알기로는 아마 제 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요 보이는 요게 이제 올 봄에 접종을 했는 겁니다. 올 3월 달에 접종을 해가지고 내년 9월 달이나 돼서 나무를 심어가지고 10월 달부터 생산하는 나무들입니다.
나무를 벌목해서 타공을 하신다고요?
예, 그렇죠. 예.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여기 이제 종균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쉽게 넣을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최대 2년까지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세운 참나무들은 몇 년 동안 수확 가능합니까?
한 3년 정도 수확을 합니다. 버섯을 다 수확했는 나무는 이제 그 퇴비 공장에서 퇴비 거름으로 가져갑니다.
버섯도 원래 가온 시설을 없이 재배를 합니까?
가온 시설 한다 그래서 그게 생산 설비 투자 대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체력이 없다.
그리고 참나무 원목에서 나는 버섯은 자연기후에서 나는 수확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고품질의 표고버섯을 키울 수 있습니까?
온습도 이런 거 잘 맞추고 통풍, 환기, 적정 온도에서 종균 접종이 잘 되고 배양이 잘 된 나무에서는 자연적으로 표고버섯이 잘 납니다.
경성표고버섯 농장에 친환경 인증이 있습니까?
GAP 유기농 있고 ISO 22000 있고 할랄 있고 FDA 수출하기 때문에 해외 인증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배지버섯하고 참나무 표고버섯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배지버섯은 일정한 공조시설에서 나오기 때문에 규격화가 되어 있죠. 예쁘고 모양이 고르고, 참나무에서 나는 거는 자연 온도에서 자연 바람에 크기 때문에 예쁘질 못해요. 일정하게 키우는 게 상당히 힘이 듭니다. 만져보면 이제 육질 자체가 참나무에서 나는 건 좀 단단하고, 아무래도 이제 배지에서 나는 거는 조금 허벅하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경향이 다소 있습니다.
그럼 영양 성분 면에서는,
아무래도 사람으로 치면은 인큐베이터에서 크는 거하고 자연분만 했는 크는 거하고 뭐 요래 생각하시면은,
가치 면에서는 사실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원목표고는 아시는 분만 다 드십니다. 지금 우리나라 마트에서 파는 거는 100%가 다 배지버섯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버섯은 공판장이나 이렇게 마트로 납품하면 안 돼요.
원목 하시는 분들은 공판장 자체 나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소비자들이 일반 마트에서 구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비자 가격은 얼마 정도로 차이가 나나요?
뭐 원목이라 해서 특이하게 더 비싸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하시는 분들은 농장에서 이렇게 직거래로 사시면 좋겠네요.
원목에서 나는 건 잡사보신 분들이 잡수지
표고버섯은 어떻게 수확합니까?
손으로 그냥 이렇게 이제 흔들어서, 이렇게 이제 흔들어서 땁니다.
그럼 딸 때가 됐는지는 어떻게 판단하나요?
보통 종이컵 크기 정도 되면은 수확을 합니다.
물과 영양은 어떻게 공급합니까?
이제 스프링클러 다 작동되어 있는데 지하수로 해야 됩니다. 일반 상수도나 오염된 물을 주면은 나무 자체가 오염되기 때문에 안 되고, 특히 산속이나 산자락 밑에서 하는 이유가 야들이 이제 오염, 환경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주위에 뭐 약을 많이 치는 사과밭이 있다거나 포도밭이 있으면은 잘 안 됩니다.
여기 참나무들이 쌓여 있네요.
예.
다음에 쓰기 위해서 베어놓은 것들입니다.
예, 요건 3월 달부터 이제 접종을 해야 됩니다. 여기 자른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 수분이 많습니다. 자른 부분에 실금이 한 3분의 1 정도 가야 됩니다. 예, 공기도 통하고 어느 정도 건조가 됩니다. 한 두 달 정도 하면은.
그 다음에 타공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종균 접종하고 이런 식입니다.
전국에서 다 표고버섯은 재배할 수 있습니까?
예, 전국이 다 되는데 가장 적지는 산자락, 산 밑에 공기가 좋으니까 지대가 300고지 이상 되면 더 좋습니다.
아, 왜 그렇죠?
낮과 밤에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표고버섯 생산할 때 육질이 좀 단단하고 좋죠.
귀농귀촌 관심 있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귀농작물로 표고버섯을 하기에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처음부터 많이 하지 말고 처음에 뭐 한 두 동, 석 동 이래 해가면서 차츰차츰 늘려가면은 그다지 그렇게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표고버섯 하우스는 초기에 작은 자금 가지고 시작할 수 있어요.
시설 자금이 그다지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기본 뼈대만 뭐 하우스만 있으면 되니까 땅도 예쁜 땅 안 해놔도 되고.
35동에서 50톤 정도 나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연 매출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
매출은 한 8억에서 10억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부부 두 사람이 시작한다 그러면은 기본 하우스 한 50m짜리 한 넉 정 정도 하시면은 한 4,000번에서 5,000번 정도 나무를 가지고 하면은 7, 8천만 원 정도 보장은 되려고 보는데,
35개 동을 운영하는데 인력은 몇 명 정도 쓰시나요?
우리 총 6분입니다.
부부 두 분 포함해서요?
예.
여기 있는 게 오늘 수확한 겁니까?
예. 요게 가장 많이 생산되는 버섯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낮과 밤에 일교차가 크면은 이렇게 등이 이제 갈라집니다.
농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양은 봉고인가요?
봉고가 제일 양이 많고, 그 다음에 흑화고, 그 다음에 백화고 순으로 이렇게 90% 이상은 다 건조시킵니다. 수출 나가기 위해서. 요즘은 이렇게 이제 가정에서 먹기 쉽도록 슬라이스 이제 썰어서 많이 나갑니다.
소비자들이 받았을 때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나요?
주로 육수 낼 때 표고가 리보헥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육수로 많이 씁니다. 버섯은 다 고기하고 먹으면 일품이죠, 맛이.
고객들이 표고버섯 받았을 때 집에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생거를 받았을 때는 햇빛에 1시간 정도 수분기를 약간 날리고 난 뒤에 신문지에 싸서 김치냉장고 이러면은 오래 드실 수가 있습니다.
건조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온에 보관하면 됩니까?
건조한 것도 습기 찬 곳에 놔두면 곰팡이 필 확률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뭐 약이나 일체 화학약품을 쓰지 않기 때문에 밀봉된 상태에서 햇빛 안 들어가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은 뭐 몇 년간이라도 관계는 없습니다.
뒤에 좀 멋진 건물이 있는데 경성팜스라는 곳은
여기는 이제 버섯 가공하는 데입니다. 다양한 제품이 나오는데 요거는 다 수출용입니다. 여기 표고버섯 분말하고 천연 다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들은 다 여기 있는 가공시설에서 자체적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분말 공장에서 분말을 만들어서 직접 합니다.
평생 표고버섯 농사 지으셨는데 힘들었던 적은 없으신가요?
자연재해 때문에 실패한 적이 몇 번 있었죠. 루사 때나 매미 때 태풍이 온다거나 비가 오고 이러면 침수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었죠.
단골 고객들 지금까지 많으시잖아요. 혹시 기억에 남는 단골 고객 있으신가요?
예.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거는 암이나 이런 병에 걸리고 난 뒤에 오셔가지고 찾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게 안타까운 게 원래 무엇이든지 걸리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드셔야 좋은데
앞으로 목표나 계획 있으신가요?
계속 유지돼서 제 다음 세대도 또 받아서 계속 할 수 있도록 기반 조성을 꾸며나가는 거죠.
우리 경성표고버섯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저희들은 건강에 좋은 표고버섯을 생산하는 데 주력을 할 테니까 소비자분들은 믿고 찾아주시면 제일 고맙죠.
저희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게 있으시다고요?
크지는 않지만은 가장 많이 지금 나가는 표고버섯, 더 편리한 표고버섯이라 그래가지고 가정에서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도록 표고밥을 해 먹을 수 있는 표고 깍두기, 통버섯, 슬라이스 이래가지고 아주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분한테 세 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네. 네. 와.